흥부가 좋아라고 흥부가 좋아라고 개두 짝을 떨어붙고 나면 도로 서고 툭툭 털고 돌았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았다 돌아보면 돈가살이 도로 가득 돌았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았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
노래를 잘 못 알아듣겠어요. 힙합 같기도 한데.
판소리 흥보가 중 흥부가 박타는 장면이에요.
그렇군요. 그런데 무슨 내용이에요?
제비 다리를 고쳐준 착한 흥부가 박을 열었더니 보물이 막 쏟아져 나오는 장면이에요.
박에서 보물이 나온다고요?
네. 제비 덕분에 흥부가 부자가 되지요.
흥부와 놀부. 때, 옛날. 곳, 어느 마을. 나오는 사람, 흥부, 흥부 아내, 흥부 아이 1, 2, 3. 놀부, 놀부 아내, 제비, 해설자.
옛날 어느 마을에 흥부와 놀부 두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형 놀부는 마음씨가 고약했지만 동생 흥부는 마음씨가 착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욕심 많은 놀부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재산을 모두 차지해버렸습니다. 그래도 흥부는 아무 불평 없이 놀부네 집에서 온갖 일을 도우며 살았습니다.
네 이놈 흥부야, 너는 언제까지 내 집에서 살 생각이냐? 자식을 아홉이나 두고서 우리 집에 붙어 살다니 참 뻔뻔하기도 하구나.
잘못했습니다, 형님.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따로 나가서 살겠습니다. 그동안 먹여주고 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제 힘으로 살아보겠습니다.
놀부는 흥부 가족을 내쫓아버렸습니다. 흥부는 가족들을 데리고 집을 나와 산 아래 오두막집을 짓고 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배가 고파요. 쌀밥 좀 실컷 먹어봤으면. 뜨끈뜨끈한 국에 밥 좀 말아 먹어봤으면. 배가 고파 죽겠어요. 밥은 그만두고 이 자루 같은 옷이나 좀 벗었으면. 서로 딱 붙어 있으니 답답해 죽을 것 같아요.
여보, 아이들이 배가 고파서 저렇게 졸라대니 형님 댁에 가서 먹을 것 좀 얻어와야겠어요.
가지 마세요. 또 야단만 맞을 거예요.
걱정 말아요. 설마 형님이 동생을 모른 척 하겠어요? 내가 얼른 다녀올게요.
그래서 흥부는 놀부 집을 찾아갔습니다.
형님, 아이들이 배가 고파 그러니 먹을 것 좀 주세요. 나중에 꼭 갚겠습니다.
뭐? 먹을 것을 달라고? 먹을 게 없으면 부지런히 일을 할 생각을 해야지.
아이고, 형님, 왜 이러십니까? 애들이 배고프다고 하도 졸라대서 왔습니다. 제발 먹을 것 좀 주세요.
아니, 여기가 어디라고 와서 먹을 걸 달라고 해요?
아이고, 형수님, 고맙습니다. 우리 형수님은 마음도 넓으시지요. 괜찮으시면 그 주걱으로 이 오른쪽 뺨도 좀 때려주세요. 우리 아이들도 좀 먹이게요.
뭐라고요? 얼른 이 집에서 나가지 못해요? 지금까지 살면서 먹여준 밥만 해도 어딘데 고마운 줄은 모르고 또 도와달라는 거예요? 흥부는 할 수 없이 쫓겨나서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얼마 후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흥부네 집 처마에는 제비들이 찾아와 집을 짓고 살고 있었습니다.
지지베베, 지지베베. 아버지, 얼른 와보세요. 제비가 뱀을 피하려다가 떨어져서 다쳤어요.
아이고, 저런. 다리가 부러졌나 보구나. 걱정 마라. 내가 얼른 낫게 해줄 테니. 자, 약을 바르고 헝겊으로 잘 묶어주었으니 이제 괜찮을 거다.
지지베베, 지지베베.
그래, 얼른 나아라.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어 제비는 훨훨 날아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 봄, 제비가 다시 흥부네 집을 찾아왔습니다.
지지베베, 지지베베.
아버지, 제비가 돌아왔어요. 작년에 다리를 다쳤던 제비인가 봐요. 정말 아직도 다리에 헝겊이 묶여있네. 그런데 입에 뭘 물고 있는데?
지지베베, 지지베베.
아니, 이건 박씨잖아.
정말 박씨네요? 먹을 것도 없는데 얼른 심어봅시다. 흥부와 아내는 정성스럽게 박씨를 땅에 심었습니다. 그런데 흥부와 아내가 박씨를 심자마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붕 위에 둥근 박이 주렁주렁 열린 것입니다.
아니, 이럴 수가.
벌써 싹이 나오는데요?
아니, 벌써 꽃이 피잖아요.
벌써 박이 세 통이나 열렸어요. 배가 고프다고 아이들이 계속 졸라댔는데 이 박을 잘라서 죽을 끓여 먹이면 되겠어요.
얘들아, 톱을 가져와라.
네, 아버지.
슬근슬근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아니, 이게 웬 보물이야?
그러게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여보, 그럴 게 아니라 다른 박도 한번 잘라봅시다.
슬근슬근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아니, 이게 웬 돈이야?
엄마, 여기 돈 좀 봐요. 우리는 이제 부자예요. 나머지 박도 잘라봐요.
슬근슬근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아니, 이건 비단이잖아.
놀랍게도 흥부네 가족이 박을 자를 때마다 보물이며 돈이며 온갖 귀한 물건이 계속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흥부네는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욕심 많은 놀부가 한걸음에 달려왔습니다.
흥부야, 이리 나와봐라. 형님이 왔다.